조경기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 좋아요.
벽돌 담장 시공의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세로 줄눈은 특별히 정한 바가 없는 한 신속한 시공을 위해 통줄눈이 되도록 한다. 적산 시 적용하는 품셈의 금액의 단위 표준에 관한 내용으로 잘못 표기된 것은? 정답 2번. 설계서의 소개는 100원 이하는 버린다. 공사 발주를 위해 발주자가 작성하는 서류가 아닌 것은? 정답 4번 견적서. 다음 수문 방정식 유입량은 유출량 더하기 저류량에서 유출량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강수량. 힘포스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힘의 크기는 표시된 길이에 반비례한다. 축척 1대 25,000의 지형도에서 963m의 산 정상으로부터 423m의 산 밑까지 거리가 95mm이었다면 사면의 경사는? 정답 4번 4.4분의 1. 석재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비중이 작고 가공성이 좋다. 정지, grading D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실선은 기존 등고선, 파선은 제한된 등고선을 나타낸다. 시방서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공사수량 산출서. 옹벽이 횡방향의 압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거나 벽체의 외측으로 움직일 때 뒤채움 흙은 팽창할 것이다. 이 팽창이 증가하여 파괴가 일어날 때의 토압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1번. 주동토압. 도로에 단곡선을 설치할 때 곡선의 시점비 C 위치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가 아닌 것은? 정답 3번. 곡선장. 부지의 직접 수준 측량 시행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1200분의 1에서 2400분의 1 사이에 적합한 축척을 결정한 후 수준 측량을 시행한다. 구조물의 하중이 작용하면 부재의 각 지점에는 무엇이 생기는가? 정답 4번 반력. 상수리 존벌, 중국긴꼬리 존벌, 노란꼬리 존벌, 큰다리 남색존벌 등이 천적인 해충은? 정답 1번. 밤나무 옥벌. 병원균은 CRONARTIUM RIBICOLA이며 북아메리카 대륙에서는 까치밤나무류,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송이풀과 기주교대를 하는 이종 기생균은? 정답 3번. 잣나무 털록병균.
탄저병 예방 약제인 만코제브는 어떤 계통의 약제인가? 정답 2번 유기유황계 농약. 토양 공기 중에서 토양 미생물의 활동이 활발할수록 그 농도가 증가되는 성분은? 정답 3번 이산화탄소. 토양의 양이온 치환 용량과 관계가 없는 것은? 정답 3번. 주요 토양교질물 중 음전하의 생성량이 많은 것일수록 양이온 치환 용량이 작다. 분재의 물리적 성질인 토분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살분 시 분재의 입자가 살분기의 분출구로 잘 미끄러져 가는 성질을 말한다. 겨울철 작업 현장에서의 동상 환자에 대한 응급처치 요령으로 옳은 것은? 정답 1번. 동상 부위를 약간 높게 해서 부종을 줄여준다. 인산 20%를 함유한 용성인비 25kg의 유효인산의 함량은 몇 kg인가? 정답 2번 5kg. 조경시설물의 유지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시설물의 내구연한까지는 보수점검 관리계획을 수립하지 않는다. 직영관리 방식의 단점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 1번. 업무가 타성화하기 쉽다. 토양 중에서 인산질 비료의 비율을 증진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입상보다는 분상을 퇴비와 혼합하여 사용한다. 옥외 레크리에이션 관리체계의 기본 요소가 아닌 것은? 정답 1번. 예산. 일반적으로 동일한 금속 재료로 만들어진 시설물의 부식이 가장 늦게 나타나는 지역은? 정답 2번 전원주택지. 자연 레크레이션 지역 조경관리의 가장 중요한 현실적 목표라고 인식되는 사항은? 정답 4번. 지속가능한 관리를 통한 이용효과의 증진. 다음 중 솔라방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6에서 7월 사이에 지오판 수화제를 살포하여 방제한다. 일시에 큰 면적을 동시에 관수할 수 있으며 노동력이 절감되고 비교적 균일한 상태로 관수할 수 있는 방법은? 정답 4번 스프링클러식 관수. 다음 식물의 병 중 병원체가 세균인 것은? 정답 4번 벚나무 불마름병. 난지형 잔디금잔디, 들잔디 등의 떼밥주기 시기로 가장 적당한 것은? 정답 3번 5에서 6월.
구독, 좋아요.